오늘 오후 예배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과 오 절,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에 간직한 생명입니다. 하늘에 간직한 생명. 사 절 끝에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했어요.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당연히 그 앞에 있는 쇠하지 않는 유업을 말하는 것이겠죠? 삼 절에 있는. 그런데 그 유업이라는 것의 핵심이 뭔가 하니 우리가 여러 가지로 뭐 생각할, 생각하다 보면 뭐 우리가 누리는 그 모든 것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무엇이든지 뭐 물질적인 개념이든지 아니면 뭐 영적인 거든지 저 천국에서 누리는 영광이든지 하여튼 이렇게 뭐 이게 두리뭉실하게 다 얘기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삼 절 말씀의 요점, 그리고 이어지는 이 사 절 끝부분에 하늘에 간직한 것, 이것을 우리가 그냥 이렇게 대충 읽고서 넘어갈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우리에게 이것이 어떠한 말씀인지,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우리가 봐야 합니다. 먼저는 삼 절의 산소망이라는 표현이에요. 이 산소망이라는 표현 자체도 아주 구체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산소망이라는 말을 구체적으로 만들어주는 표현이 바로 앞에 거듭나게 하셨다, 이 표현이에요. 다시 태어나게 하신 바로 그 산소망, 살아있는 소망. 그러니 우리에게 이 산소망을 구체적으로 이 손으로 쥐어야 한다고 할 때에 이 산소망은 거듭 다시 태어나게 하신 것, 다시 태어나게 하신 바로 그 산소망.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 가운데 확실하게 자리를 잡게 된다는 것이에요.
결국 뭔가 하니까 생명입니다. 생명. 핵심은 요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 다른 게 아니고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 뭐죠? 영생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태어난 생명, 우리 안에 있는 생명, 그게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산소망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그 모든 것, 하늘의 영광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여기서는 유업이라고 말하기도 하는 그 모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이 핵심이에요. 생명이 유지되기 위해서 먹는 것도 있어야 되고 입을 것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이고, 먹지 않고 입지 않아도 일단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 이 생명 자체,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살아있다. 그러니까 살아있다고 하는 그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먹는 거고 살아있으니까 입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말 죽었다가 살아났다면 죽음 저 끄트머리에서 겨우 죽음의 사선을 막 넘었다가 이렇게 살아 돌아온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는 지금 뭘 먹었는지 뭘 입을 것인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겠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살아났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예? 내가 지금 야, 살아있구나. 아, 죽지 않았구나. 야. 그러면서 내가 지금 살아있다는, 예, 그 자체, 그게 좋은 거예요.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를 그냥 누려지는 것. 내가 지금 살아있는 그 자체가 내 자랑이고 내 누림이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먹는 것도 필요하고 뭐 다른 것들이 필요한 것이겠죠. 예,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의 요지가 뭔가 하니 이거 한 가지입니다. 아담이 소유했던 생명을 능가하는 생명. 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은 생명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부활과 당연히 비교해야 될 것이 첫 창조였던 거예요. 이 부활의 생명은요, 새 창조입니다. 새 창조로 얻은 생명, 첫째 창조와 비교하고 대조할 수밖에 없었고요. 첫 창조에 의해서 얻은 생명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생명. 한마디로 딱 표현하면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이 하나님의 생명은 당연히 죽지 않고 썩지 않는 생명이죠. 쇠하지 않는. 그렇죠. 이것이 여기서 말하는 산소망을 갖게 하는 생명, 바로 저 신적인 생명, 하나님의 생명이고, 단 문제는 뭐냐? 우리는 신이 아니죠. 예, 신이 아닙니다. 첫 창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생명은 신적인 생명, 하나님의 생명과 비슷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렇죠. 첫 창조 때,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한 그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아주 닮은 생명입니다. 그러면 부활을 통해서 주신 생명은 어떤 생명일까? 그것은 하나님을 아주 닮은 그런 생명이 아닌 하나님의 생명 자체라는 거예요. 첫 창조에서 아담에게 주셨던 생명은 죽을 수 있는 생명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생명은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 하나님의 생명. 이해가 되세요? 이거는 사실 좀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기는 한데, 여하튼 하나님의 생명을 통째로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은 구원이에요. 그래서 이 생명이 우리 삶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핍박으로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 베드로의 편지를 받는 바로 이 성도들, 박해로 인해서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 이 사람들에게 가장 공감이 되는 주제가 뭐예요? 뭐겠어요? 당시 박해를 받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가장 피부에 와닿는 제일 중요한 주제가 뭘까요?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이라고 하는 이 주제. 그들이 지금 죽고 사는 문제가 눈앞에 왔다 갔다 하기 때문이에요. 내일이면 죽을 수 있고 오늘 밤이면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제일 공감 가는 주제가 바로 이 생명입니다. 사실은 공감을 하든지 안 하든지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주제를 우리가 딱 끄집어낸다면 바로 이 생명 아니겠어요?
생명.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한 것은요, 아담이 가진 생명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생명이고, 부활을 통해 받은 생명이고, 아담이 가졌던 것을 능가하는 생명이고, 하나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생명을 우리 가운데 그냥 그대로 주신 것이다 보니 그 생명을 받은 사람에게 그 다음에 중요한 관심은 뭐겠어요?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했는데 이 생명이 도대체 어떤 것인가? 이 생명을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정말 이것은 안전한가? 안전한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이유가 그것인데요. 베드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썩지 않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생명이에요. 그러면서 이 생명에 대해서 베드로가 아주 중요한 명제를 하나 던지는 것이 사절 끝에 있는 하늘에 간직한 것입니다. 이 표현이에요. 우리가 받은 이 위대한 생명, 위대하다고 말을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이거는 더 이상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왔는데 이 생명이 하늘에 간직되어 있다고 하는 이 명제가 우리 안에 던져지는 메시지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게 하늘에 간직되었다고 할 때 우리는 적어도 한 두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생명이 하늘에 간직되었다고 하는 것은 먼저 우리의 생명이 완성되었다는 것이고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완성이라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의 생명이 정말 완성이 되었나? 아니면 지금 미완성인가? 계속해서 이 생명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인가? 그게 아니고 완벽하게 완성된 그 자체, 완성된 생명이라는 것이에요. 완전하게 완성이 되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이 완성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위해서는 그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구약 성경의 오랜 역사도 이 생명을 위한 것이었고요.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바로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기 위한 것인데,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 그리고 부활하신 것, 이 모두가 다 완전한 이 생명을 우리에게 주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고, 그것이 결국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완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완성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되었는가 하니 오 절을 한번 보면요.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했다는 이 말 속에는요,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이 함축되어 있죠. 예. 그냥 어느 날 이 생명이 툭 하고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이 생명을 이 세상에 나타내기 위해서 정말 수 없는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역사는 결국 이 생명을 준비하시기 위한 역사였고요. 말세에 나타내기로 하신 예비된 구원을 베드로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으로 완벽하게 완성되었고 하나님께서 이 완벽한 생명을 능력으로 보호하고 계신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은요, 완벽하게 이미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완성되었다고 하는 이 말씀이 박해 가운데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참으로 위로가 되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 완성도 안 된 것을 쳐다보는 사람들이 아니고 이미 완전하게 완성되었다는 그 말, 그걸, 그 자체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딱 들렸을 때 이제는 우리가 안심해도 되겠구나. 이 생명은 이미 완성이 되어 있으니 확실하게 저 죽음을 이길 수 있겠구나. 죽음이 두렵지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기면서 힘을 얻게 되는 메시지이고요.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것이 더 중요한데요. 이 완성된 생명이 사절에 있는 그대로 고스란히 간직되어 있다는 거예요. 어디? 하늘에 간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간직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이것을 훔쳐가거나 거기에 손상을 입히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늘에 간직되어 있는 생명을 해할 수가 없어요. 도둑질할 수 없고 해코지할 수 없습니다. 이 생명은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개념을 우리가 확실하게 하고 넘어가야 하겠습니다.
이 개념이 우리에게 있어서 피부 가까이에 이해할 수 있는 굉장히 좀 이해하기 쉬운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어요. 뭔가 하면 옛날에 서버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죠? 예. 잘 아시죠? 컴퓨터를 잘 모르는 사람도 요즘 세상에 서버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컴퓨터에 필요한 자료들을 우리가 다 들고 다녀요. 옛날에는 요 조그만 납작한 플로피 디스크를 들고 다녔는데 자료를 전송하기도 하고 하여튼 이걸 들고 다니고, 뭐 제가 제 기억에는 어 컴퓨터를 처음, 처음 사용할 때 뭐 삼팔육 컴퓨터 이런 거 처음에 나올 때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서류를 보낼 때 뭐 팩스로 보내도 되고 문서를 종이로 보내도 되지만 여기 플로피 디스크로 보내도 괜찮아, 이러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어 뭐 저렇게 보는, 보내는 사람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전혀 공감이 안 되죠? 뭐 지금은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그 시대에는 자료들을 가방에 넣어서 무겁게 들고 다니고 도서관 가서 찾고 있는데, 지금은요, 이 스마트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 당시 그 자료들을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잃어버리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사는 시대에는요, 이 서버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인터넷에 접속만 하면 언제든지 내가 가진 자료를 불러낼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까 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이 개념이 너무 이해가 좀 잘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생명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생명이지만 이 생명의 서버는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이 서버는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하늘에 간직이 되어 있어서 그거를 지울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그 서버에 제가 이 유에스비를 가끔 고장이 나가지고 거기에 자료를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는 그것을 서버라는 것에 그 인터넷 공간 안에다가 제가 저장을 해놓으면은 이거를 잃어버려도 내가 인터넷에 접속해서 내가 그걸 찾아올 수가 있잖아요. 아주 안전하게 보관돼 있어요. 나만이 볼 수가 있는 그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것처럼 이 하늘에 이 생명이 지금 간직되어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세상에서요, 모든 서버들이 갑자기 없어졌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마 온 세상이 난리나고 날, 막 뒤집어질 것입니다. 제일 먼저 은행부터 뒤집어지고, 예, 뭐 이렇게 될 것인데, 하여튼 베드로는 이 완성된 이 생명이 고스란히 하늘에 간직되어 있어서 전혀 손상받을 염려가 없다는 것을 전하고 있어요. 근데 이 서버가, 이 세상에 있는 서버는 그래도 안전하지만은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그 전산망 고장 나가지고 지금 얼마나 불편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인 이 베드로의 메시지는 어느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이 생명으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사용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방금 서버를 예로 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정말 놀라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는 지금 사용 후기를 쓰는 시대에 또 살고 있어요. 물건을 하나를 살 때에도요, 사용했던 사람들이 써놓은 그 후기를 보고 구매를 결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용해본 사람이 써보니까 어떠 어떻게 좋더라. 이 물건 안 좋아. 절대 사지 마. 이러한 글들 보고서 우리가 구매를 결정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하나님의 생명, 완전한 생명을 우리가 이 땅에서 실제로 써봐야 되고요. 우리는 이 땅에서 실제로 사용을 해본 그 결과를, 이 생명을 누려본 결과에 대한 사용 후기를 우리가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한테 남겨놓은 사용 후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남겨놓은 그 리뷰를 한번 볼까요? 있는 그대로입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할 것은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바로 바울이 남겨놓은 그 리뷰입니다. 예, 사용 후기예요. 이 하늘에 간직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생명을 사용해본 그 후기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 안에 주신 이 영원한 생명, 이 신적인 하나님의 생명을 써봤더니, 야, 이거는 정말 기가 막히더라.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새로워지더라. 갈수록 쇠해져야 되는데, 약해져야 되는데, 이 생명은 갈수록 강해지고 새로워지더라. 갈수록 쓰면 쓸수록 영광스러워지더라. 이것이 바울의 사용 후기입니다. 그럼 우리도 그걸 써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걸 써봐야 되고 우리가 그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공개를 해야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지금 전하는 이 메시지는 여기까지 우리가 나가자는 것입니다. 이것까지 우리가 하자 이거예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이 유업을 하늘에 간직하신 것인데, 이 유업은 바로 이 생명은 오랜 시간 동안 준비된 것으로 이제 완성이 다 됐고, 그것이 하늘에 잘 보관되어 있고, 그것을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리뷰해야 될 그 책임과 권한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에 제일 처음 나오는 이 생명이라는 주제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에 간직되어 있으면서 우리한테 있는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오늘도 사용하고 있는데, 자, 어떻습니까? 자신 있으세요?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을 사용하며 사는 것에 대해서 정말 내가 가진 이 생명이 정말 하나님의 기가 막힌 영광스러운 생명이라고 우리가 리뷰할 수 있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주신 것은요, 그 리뷰를 하라고 주신 거예요. 그렇게 누리라고 주신 것이고, 이제 잠잘 때까지 있었던 것들을 다 삭제가 되고 다시 새롭게 오늘 하루를 살아보라고 주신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하늘에 간직하고 있는 그 생명이라고 할 때 우리가 오늘 하늘과 접속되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세대에 와이파이가 끊기면 마치 모든 인생이 끊긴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와이파이에 해당하는 기도가 끊기면 사람들이 그렇게 답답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문제예요. 우리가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늘에 간직되어 있는 생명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교통되고 소통될 수 있도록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늘 접속을 하고 하늘에 있는 그 생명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고 오늘 자기 전에 리뷰를 써서 우리 옆에 있는 가정의 구성원들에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의 인생을, 하루의 삶을 하나의 인생처럼 살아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곧 하늘에 간직한 이 생명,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산소망을 가지고 나그네 생활을 할 때에 늘 감사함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큰 은혜를, 이 완전한 생명을 받은 우리들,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가운데 얻는 기쁨과 유익을 이 세상에 널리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행실과 입술을 주장해 주심으로 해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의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늘에 간직한 생명을 아버지와 함께 영원토록 누리도록 이끌어 주시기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